안녕하십니까. 어, 전투 가이드를 만들기에 앞서 가지고 미리 몇 가지 당부사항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영상을 어떻게 만들 계획인지, 그리고 그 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어, 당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저는 어, 전문 유튜버나 어, 방송인이 아닙니다. 어, 때문에 사실 제가 그렇게 말주변이 좋은 스타일은 아닙니다. 말주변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좀 제 자신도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부분인데, 저는 제 목소리가 되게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 목소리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음성이 들어간 영상을 만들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지금껏 어, 요 갓오브워를 해오면서 어떤 어, 알게 된 그런 노하우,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를 하기 위해서 정말 큰 용기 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좀 말이 앞, 어, 두서없고 어, 말주변이 없어도 조금 보시는데 불편하시더라도 네, 넓은 마음으로 어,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영상 제작은 음, 전투에 관련된 팁, 그리고 콤보 command, 어, 무기 운용 등 어, 요런 부류로 대체적으로 좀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분류를 좀 나눌 텐데, 초급자, 중급자, 어, 그리고 상급자, 이렇게 세 파트로 좀 나눠 가지고 영상을 제, 제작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물어보실 수 있겠죠. 네가 뭔데 그, 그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그, 그, 그거를 파트로 나누나? 그 기-, 기준이 뭔데? 이렇게 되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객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오로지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어, 여러 가지 것들, 어떤 노하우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어, 저의 지극한 저의 주관적인 견해, 네, 어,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 기준을 설정을 해서, 어, 파트를 나눠 가지고 말씀드리겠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 얼토당토한 기준이면은, 어, 여러분이 보실 때 그 당위성이 당연히 없겠죠. 네, 공감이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심사숙고 끝에, 음, 그 기준을, 어, 잘 한번 생각을 해가지고, 어, 정확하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그러면은 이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어떤 세 파트로 나누기 위한 그 기준, 그 기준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아마 다들 그렇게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어, 그냥 난이도가 높은 거를 하고, 그러니까 높은 난이도로 플레이하고 좀 어려운 챌린지를 한다. 그러면은 상급자고, 좀 상대적으로 쉬운 난이도로 하거나 어려운 챌린지를 하지 않거나 성공하지 못한다면은 어, 그게 초보자가 아니냐, 초급자가 아니냐라고 어, 되물을 수도 있지만은 저는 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조금 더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패드를 어, 잡은 지 채 한 달이 되지 않는 유저도 최고 난이도로 클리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어려운 챌린지도 다 클리어 가능합니다. 어떻게? 계속 retry, retry, retry 하면은, 예, 패드를 만진 지 얼마 안 된 유저든, 어, 정말 잘하는 고인물이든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를, 어, 나누는 분류로 이런 난이도 설정이라든지 어떤, 어, 어려운 챌린지를 뭐 하느냐 안 하느냐를 기준으로 절대 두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그 기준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는 피지컬입니다. 두 번째는 콤보 연계고, 세 번째는 움직임입니다. 어, 요렇게 단순하게 그냥 탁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납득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납득이, 납득이 안 되겠죠. 어, 뭐 피지컬 뭐, 뭐 콤보 연계 뭐. 그래서, 어, 피지컬에 어떠어떠한 부분이 있는지, 콤보 연계가, 어, 제가 생각하는 콤보 연계가 무엇인지, 움직임이 무엇인지를, 어, 말씀드리고, 그래서 거기에 따른 기준이 이렇게 나눠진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피지컬입니다. 피지컬은, 어, 우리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단순 그냥 기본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기. 기본기가 뭐냐? 막기, 패링, 회피, 어, 그리고 적 공격 캔슬 등 방어적인 부분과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이렇게 무기를 바꿔 쓸 수 있는 무기 스위칭, 그리고 각 무기별 기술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것, 이런 것들이 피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패드에 보면은 키 배치들이 있죠. 네모, X, 동글베이, 세모, 그리고 이 D-pad에서 좌, 우, 아래, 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는, 어, 이런, 어, 키 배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키 배치를 내가, 어, 충-, 충분히 숙지하고 내가 자유자재로 컨트롤하여 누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어, 기본적인 피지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그리고 또 피지컬이라고 한다면 좀 타고난 것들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반사신경, 어, 그리고 동체시력, 반응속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약간 좀 뭐 훈련으로도 가능은 하겠지만은 좀 타고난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중추신경계죠. 그러니까 뇌에서 손가락 끝, 말초신경계까지, 어, 뉴런을 타고, 네, 충분한 시냅스에 도달해가지고 이 전달되는 이 신경 속도, 이 신경 속도가 어떤 사람은 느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빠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타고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따로 영상을 만들고, 그러니까 가이드 영상을 만들 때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 키 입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지만 초급자 입장에서는 헷갈립니다. 네모가 세모 위치에 있는지 X 위치에 있는지도 헷갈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키 배치, 키 입력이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보셨다시피 패링, 그리고 적의 공격에 맞춰서 회피하는 거죠. 이런 회피, 이런 방어적인 부분이죠. 이런 것도 충분히 익숙해져야 됩니다. 적의 패턴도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하지만 제가 여기서 언급하지 않은 거는 바로 이 구르기입니다. 이 구르기는 저는 피지컬에 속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초급자 가이드 영상 만들 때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콤보 연계입니다. 콤보 연계는 이 피지컬이 숙지가 된 상태에서 가능하고, 네, 적의 공격 타이밍을 잘 계산해 가지고 적절한 방어와 콤보가 끊기지 않게 지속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갖다가 저는 콤보 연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추가적으로 한 가지 기술만 쓰는 게 아니라, 어, 무기별 특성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적재적소에 맞게 어떻게 다양하게 다채롭게 쌓을 수 있는 능력을 콤보 연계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술만 쓰고 내가 쓰는 기술만 쓰고, 아 이게 나한테 익숙해, 다른 건 어색해, 그거는 그냥 핑계, 합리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콤보 연계는커녕 콤보가 이어지지도 않겠죠. 콤보 조합조차 이루어지지도 않겠죠. 그러한 기준을 통해서 아 초급자, 중급자구나, 어, 아 상급자구나를 어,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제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근데 이 피지컬과 콤보 연계까지 잘 되면 전투에서 간지가 진짜 철철 흘러 넘칩니다. 어, 게임이, 그러니까 전투가 굉장히 맛이 좋아요. 이때부터 어, 게임의 새로운 맛으로 어, 빠지게 될 겁니다.
이것 또한 많이 해봐야겠지만은, 어, 쓰는 기술만 쓰지 말고 처음에 좀 어색하더라도 어렵더라도 스킬 트리에 있는 기술들을 하나씩 지속적으로 좀 써봄으로써, 어, 기술의 특성과 발동 타이밍을 익히는 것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과 기술 간에 선입력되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갓오브워는. 네, 그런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라그나로크의 경우를 좀 예를 들어볼까요? 이런 선입력과 도끼 던지기가 합쳐져 가지고 룸 캔슬 콤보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뭐 이런 룸 캔슬 콤보는 당연히 뭐 호불호가 갈리겠죠. 취향이죠. 네, 이거는 취향 차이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거는 내가 쓸 줄 알고 활용할 줄 아는데 안 쓰는 거랑 내가 쓸 줄도 모르고 뭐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 모르, 모르는데, 어, 쓸 줄도 모르는데 그냥 안 쓰는 거랑은 엄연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연계 얘기가 나와서 간단하게 잠깐 뭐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리의 긍지가 있네요, 여기. 네, 뭐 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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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투. 알원 세 번에 알투 한번 공격이죠. 어, 요거로 제가 좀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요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알아. 이거 누가 몰라. 여기 어차피 스티-, 스킬 트리에 적혀있고, 나 이거 command 알아. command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를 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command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만약에 피지컬이 안 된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벌어질 겁니다. 자, 서리의 긍지 써보겠습니다. 보셨죠? 그러니까 두드려 맞습니다. 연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구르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연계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패링이라든지 이런 회피 등 기본적인 이런, 어, 기본기가 갖춰 있다면은 서리의 긍지를 쓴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보셨죠? 콤보가 연계가 가능합니다. 예. 즉 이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했던 피지컬이 되어야만이 이런 콤보 연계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움직임입니다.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하, 어, 하는 얘기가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움직임은 가장 숙달하기 어려운 요소인데, 여기서 이제 그 상급자냐, 아, 진짜 찐 고인물이냐, 어, 이거 좀 갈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도 아직 개인적으로 좀 이 움직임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움직임이라고 얘기를 하면 뭐 단순히 뭐 그런 거 있죠. 뭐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콤보 막 화려하게 쓰고 하시는 분들 보면 엄청 빨리 움직이죠, 막. 예. 막 빨리 움직이고 막 이렇게 갖다 때립니다. 어, 맞습니다. 이것도 움직임의 일종입니다. 어, 저도, 어, 인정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지금 움직임은, 어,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콤보 연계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는 움직임은, 음, 지형 지물 이용, 그리고 뭐 위치 선정, 어, 순간 판단력 등의 어떤 전투를 좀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playmaking을 좀 말씀, 어, 말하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주변 적들의 움직임을 순간적으로 좀 파악을 합니다. 파악을 하고 내 위치가 어딘지, 적들이 어디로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타이밍에 공격이 들어올지 체크하면서 상황에 맞게 움직이면서 어떻게 해요? 어, 피지컬과 콤보 연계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을 움직임이라고, 어, 제가 그렇게 좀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대체적으로 보면은 피지컬이라든지, 어, 콤보 연계까지 잘 되는 경우는 있지만은 이러한 움직임까지 잘하는 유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 시건방질 수 있지만은 좀 드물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예시로 움직임이 좋은 유저는, 어, 저기 있습니다. 만약에 어, 여기 제가 간단하게, 어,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어, 어, 더럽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설명하느라 뭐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적들이 여러 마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제 앞에 적이 있습니다. 지금 열한 시 방향에서 투사체가 날라왔죠. 보는 겁니다. 뒤에서 때리는 애를 보고 있죠. 보고 있죠. 예. 그리고 적들이 잘 보일 수 있게끔 위치 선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뒤에 돌아왔다? 뒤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적들이 전부 다 제 앞에 있는데 제 뒤에 있다는 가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알쓰리, 알쓰리 요걸 갖다가 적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여기 있다. 그러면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얘를 공격하다가도, 그러니까 이쪽에서 공격을 하다가도 오른쪽에서 오는 공격을 피하고, 네, 지금 오른쪽에서 공격 오죠. 그러니까 아날로그 스틱 오른쪽 있죠, 오른쪽. 예, 저 우스틱 위치 선정뿐만이 아니라 방금은 아까 되게 제, 저한테 고리한 위치 선정을, 아, 제, 저한테 되게 <laughs> 죄송합니다. 말이 꼬였네요. 저한테 굉장히 유리한 위치 선정을 만들어 버려 가지고 제가 좋은 예시를 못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전투하다 보면은 제 뒤에, 제 사방에 적이 흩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아까처럼 위치 선정을 잘 해서 제 앞에 적들을 두게 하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공격을 하다가도 R스틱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서 공격, 살펴보면서 공격, 이런 것도 하나의 좋은 움직임이라고 어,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즉, 어, 내가 공격하지 않고 있는 주변의 적들을 잘 주시를 하고 거기에 맞게 상황을 판단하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까지 숙달되면은, 어, 약간 좀 우스갯소리로 우리 저기 학창 시절 때 그런 거 봤지 않습니까? 뭐 원피스, 나루토 보면은 뭐 견문색, 사륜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게 내가 탑재된 듯한 그런 아주, 어, 간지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그러니까 피지컬 뿐만이 아니라 약간 뇌지컬이 함께 받쳐줘야 되고 굉장히 많이 해봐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래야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 좀 숙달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좀 주저리 주저리 말이 굉장히, 어, 두서없이 좀 길었는데 그냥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어, 저는 이 전투 가이드에서 팁과 콤보 command, 무기 운용으로 제작을 할 건데 여기서 초급자 파트, 중급자 파트, 상급자 파트 세 파트로 나눌 것입니다. 이 파트를 나누는 기준은 방금 말씀드린 피지컬 그리고 콤보 연계, 어, 움직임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피지컬이 무엇인지, 콤보 연계가 무엇인지, 움직임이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를 조금, 어, 풀어놓듯이 말씀을 드리면서 아, 충분히 당위성을 어, 제시를 해드리는 거였습니다. 음, 요렇게 얘기를 했다면은, 어, 여기까지 얘기를 들으셨다면은 어느 정도 약간은 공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어, 충격을 줬던, 저한테 굉장히 잘했던, 잘하는 그런 유저가 몇 분 계시죠. 해외에는 지비지 그리고 리지라는 유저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저한테 큰 충격을 줬던 유저입니다. 너무 잘해서. 어, 그리고 낫 하바드라는 유저가 있고, 어, 에스엠브이알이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어, 굉장히 잘하는 유저가, 어, 제 기준으로는, 어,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무빙아재님이라고 계시고, 한 분은 저기 네스티라는 유저가 있습니다. 요 두 분이 굉장히 잘합니다. 혹시나 갓오브워를 좀 더 재밌게 즐기고 싶으시다면은, 어, 이 두 분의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음, 아무튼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눈높이에 맞춰서, 어, 다음 영상을 제작을 할 거고요. 다음 영상은 초보자 전투 가이드 파트부터 영상을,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두서없이 얘기를 했지만, 어, 불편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